그렇죠. 그리고 지금 탱커의 구도가 라마트라 대 오리산 대 시메트라가 없는 사인 e스포츠이기 때문에 이게 라마트라가 밀고 들어가기는 좀 부담스럽죠.
네.
어,
어, 서로
오오오오.
네.
교환됐습니다.
트레이드가 잘 났고 이렇게 되면은 소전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poking 구도보다는 동화를 살리고 가야 되는데 이격이 돼가지고
예. 음.
그렇죠.
초반 구도는 사인 e스포츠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쵸?
예.
이거는 페인킬러가 좀 조심해야 됩니다. 박치기 당했어요 지금. 음? 고립.
예, 그래서 지금 체력이 많이 없고 이렇게 되면은 동학을 막을 수가 어, 돌파!
어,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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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게 한 턴 반을 더 쓴 건데 나는 죽더라도 이격을 시켜놓고 우리가 한타 이기면 된다라는
어!
예.
마인드로 지금은 전개를 했습니다.
음.
동학 이길 것 같은데요.
자, 서로 간의 탱커 교환됐고요. 하나 둘 정리하고 있는데 먼저 예.
근데 여우길? 아, 예. 여우길 각이 안 나와서 그대로 터졌습니다.
그렇죠.
자, 이십구 퍼센트에서 본인들의 것으로 다시 가져온 티원입니다.
어, 빠르게 치고 나왔습니다만은 동학 던져 넣으면서 각 지워버리고 여우길 이후에 충분히 좋은 교전하고 있습니다. 티원.
근데 자리 자체가 사인 e스포츠가 워낙에 밀렸다 보니까 뒷라인 이격되는 사이에 어 근데 프라 오오오
맞습니다. 아, 그런데 프라우드가 먼저. 자, 그래도 빠르게 교환됐고요.
네, 지각 충격으로 충분히 교환을 상쇄시켰고 비트까지 지금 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충분히 괜찮은 교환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음. 맞습니다. 네.
물론 로켓이 어 좀 많이 데려가는데요?
어, 비트 찍고 이거는 사인 e스포츠 해보겠다는 건데.
어, 야, 이게 따라가다가 한 점 집중이 안 돼서 좀 손해보긴 했는데요.
예. 그래서 거점 내줍니다.
예, 근데 뭐 비트까지 뺐으니까 티원은 그냥 다음 턴 보면 될 것 같고요.
음.
저 온전히 리그룹하고 이후에 비트 오버클럭까지 이어가면 충분히 화력적인 이득도 볼 수 있다 보니까 크로닉이 원거리에서 먼저 비트 빼라 비트 빼라.
네. 자, 비트 찍고 상대 딜러 먼저 녹였습니다.
음,
어 비트를 뺐더니 갑자기 어디선가 제스트가 떨어졌어요.
예.
예, 잘 밀어냈고요.
아우가? 예.
프라우드 오버클럭도 켜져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동학을 던져 넣고 poking으로 때리고 있거든요.
음.
네, 그리고 지금 프라우드도 고지대에서 때리고 있다 보니까 로켓도 프라우드 견제가 전혀 안 되죠.
그렇습니다.
네, 길어지면 유크미는 궁이 오는 상황이라 빨리 마무리는 해야 돼요.
약간의 전장 이탈. 음.
그래서 케이지까지 올린 거고 거점을 잘 가져왔어요.
딜러, 딜러 둘 다 빈사예요.
네, 아마 사인 e스포츠도 그 다음 턴 봐야 됩니다.
네.
라서 상황은 티원이 원하는 대로 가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순환 구조가 티원이 이득이에요.
어 이거 어 랩 지켰어요.
예. 아, 그런데 그런데 그 전에 와!
돌파해. 아!
와, 근데 그냥 이거 박... 와,
순환 안 해 우리는.
아 이게 처음 보시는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네.
예.
음.
저 티원의 동학이라는 선수가 진짜 유명한 박치기 공룡이에요.
네. 예.
네.
예.
있습니다. 구십구까지 가능해 보이고요.
이번 턴에 또다시 박치기에서 끝내겠죠.
예.
근데 또 좁은 입구에 이번에는 만여오길까지 가능한 상황이라서
예, 예, 맞습니다.
박치기 어게인 앞뒤 갈리고
한 번 더.
거기에 지각 충격, 지각 충격으로 거점 화력 마무리까지.
이러면 고립된 인원, 고립된 인원. 예.
네.
니즐한테 갔어요. 로켓 트레이드.
페인킬러까지 잘라내고 디테일하게 가야죠.
그렇죠. 이거 동학 페인킬러 교환이 나긴 했는데 이걸 랩에 픽트 찍히는 게 아니라면 지금 순보방울 다 빠졌거든요.
예, 잘 잘라냈습니다. 어. 예. 음.
근데 봐야 돼요, 봐야 돼요, 봐야 돼요.
예.
이게 좀 꼬이긴 했어요.
어. 맞습니다.
네, 포커싱이 조금 갈려가지고 이게 동학은 결국엔 발사되고 난 이후에 할 수 있는 건 본인이 그냥 옆에서 기관총 난사하는 것밖에 안 되고.
네.
구십구 개 그 상황까지도 한번 갈 것 같습니다. 사인 e스포츠는요.
트펌
어차피 막 터느니까 최대한 비트 따라올 수 있게 들어가서 소리방벽!
예. 근데 랩이 먼저, 랩이 먼저 찍었어요.
너무 잘 지키긴 했는데요, 비트를?
예.
어, 근데 잠깐만요!
근데 돌파!
돌파, 카운트 돌파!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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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와요.
근데 스캐너 스캐너 스캐너! 스캐너
비트가 와야
구십육,
비트 오기
돼요!
구십칠, 구십팔.
직전인데요. 스캐너 구십구!
아, 그런데 비트 왔고 그거 찍었어요.
소리방 방벽 찍혔는데 동학이 못 바꾸고 왔어요.
아, 동학이 못 빨았어요.
근데 프라우드가 프라우드 오버클럭이.
예.
근데 여길이 깔려서 이게 로킷이 무한회전하고 페인킬러가 때려버리면 이거 어렵긴 해요.
네.
이게 홀딩이
시간
어 그쵸, 이거
너무 어려워서.
시간 시간 시간.
거점이야.
아, 사인 e스포츠가 이렇게 첫 번째 라운드 득점에 성공합니다.
최대한 진입을 늦춰주면서 프라우드 딜각만을 벌려주는 플레이가 나오겠죠.
네.
음, 이게 로킷이 좀 부담을 느낄 수 있을 만한 구도를 만들고, 네, 이런 식으로 앞에서 흔들면서 드리블하고 그 사이에 프라우드가 프리 딜을 넣는
제스트 예.
야, 이거 방울 케어도 비질란테 방울 케어 진짜 잘 들어갔어요.
제스트 예, 예. 맞습니다.
음, 갉아먹는 구도가 되고 있죠.
그래서
파일드라이버까지 잘 들어가가지고 뭔가 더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사인 e스포츠.
제스트가 별로 벌려준 각이 이렇게 또 예쁘게 만들어졌습니다. 이러면 첫 거점에 주도권 티원이 가져갑니다.
네, 네.
결국 동학이 일 차적으로 여기서 걸음망 한번 해주는 사이에 딜 넣고 이런 식으로 계속 이거 반복이에요.
아, 로켓도 잘 잡아냈어요. 그리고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그러니까 마우가도 이게 아나가 없었을 때 유지력이 좋다고들 그러시잖아요.
예.
그거는 이 버프를 키고 뭔가를 쐈을 때 얘기지 맞딜하는 상황이 아니고 일방적으로 버프 키고 맞으면은 견딜 수가 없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어쨌든 라인이 길어진 게 사고예요, 이거.
어? 저 지금 버프 뺐죠? 이러면 이대로 빠지면 돼요.
네.
초반에 일단 일방적인 티원의 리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
육십면은 좀 맞으면서 루트를 돌려야 돼요. 그래서 회전하고 있고요.
아 이거 허리 또 갈렸어요.
아, 스레반 그리고 꽝! 들어오는 과정 속에서 터져버렸습니다.
아!
제스트가 밀어버렸네요.
예.
자, 제스트가 그 과정에 잡히긴 손실되긴 했지만 충분히 티원이 괜찮은 구도입니다.
음. 그렇죠.
네.
이미 이미 이것도 살기 어려워 보이고요. 자, 로켓 정리했고.
그러니까 특히 이 부산의 사찰이라는 맵에서
네.
음.
이런 식으로 좀 동선을 길게 쓰는 조합을 상대로 우리가 팔이 짧은데 리드를 내어줬다? 구십구까지는 준다고 봐야 돼.
아, 압도적인 두 번째 라운드의 티원입니다.
하지만 상대 멱살은 잡을 수 있지만 그 멱살을 지킬 수 있는 티원의 궁이 있다 보니까,
네. 키리코, 키리코.
어,
아, 찍었어요.
자, 아, 근데 루크미로 못, 못
근데 예.
루크리가
받았어요!
아, 여기를 쓰기 있었는데.
아! 심지어 비질란테는 여기를 아직 없는데 이러면은
예.
네.
들어오는 거점에 여기를 엔딩 찍으면 돼요, 비질란테.
그러니까요.
그냥 이거는 편하게 따라가는 스코어가 될 것 같습니다, 티원.
음, 구십사, 구십오 천천히 쌓아나갑니다.
그쵸? 아 거기에 오버클럭 오버클럭 어우!
라이브 갖고 인원들 정리되고요.
네, 이러면 결국에는
야, 이렇게 되면은 페인킬러 케이지오투로 그냥 다같이 다이브하면, 다이브해도 돼요.
네, 이건 끝났죠.
안 되네요. 백 대 영 두 번째 라운드를 가볍게 가져왔었던 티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일 세트의 승리는 승리지만 이 조합으로 이기면 오늘 경기 요동칩니다. 모릅니다. 티원 입장에서도 예상하기 힘들어요.
음, 맞습니다. 예, 얘네가 이런 것까지 한다고?
아 근데 확실히 어 근데 순보방울 다 빠져.
어? 근데 아야, 이런 거 해야 되는데 일단은 첫 번째 싸움 졌습니다.
와.
뒷라인 터지고 시작해서 나머지 뭐 답이 없죠.
예.
저 확실히 지금 사인 e스포츠의 해저드 쪽의 본대가 붕 떠요.
아우.
음.
할 게 없어요.
공간이 저렇게 안 나오면 크로닉이 아무리 잘 쏘는 딜러라고 하더라도 만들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지금 궁극기 게이지 차이만 보셔도 게임이 명확합니다. 크로닉은 이제 사십사 퍼센트인데 프라우드는 칠십 퍼센트예요.
제스트. 예.
이게 제스가 잡히더라도 공간을 안 열어주고 프라우드가 변수만 내면 충분합니다.
음.
야!
음.
동학이 그걸 너무 잘 메워줬고요.
그렇습니다.
네.
거기에 또 순보방을 빠진 거 콜 됐을 거거든요?
음.
자, 거점 급하게 좀 밟고 있는 사인 e스포츠인데 잘 왔고요.
지뢰밭
지뢰밭.
아, 근데 팔이 짧은데 거점에 지뢰밭은 진짜
깔.
아, 페인킬러도 마무리됐고요.
지옥이에요.
근데 변수키를 그러니까 사인 e스포츠도 못 내고 있는 건 절대 아니지만 나가는 과정에서 방지턱이 지금 한두 개가 아니에요.
예. 동학 아, 못 잡았어요. 음.
잡죠.
그러니까 일 층에 동학경비님 넘어가면은 오 층에서 그 게이트 앞에 있는 그 도어락 열어야 되고 그거 통과해서 올라가면은 게이트 앞에 또 이제 자물쇠 걸려 있는 거예요.
네. 예.
그쵸.
그걸 뚫고 넘어가야 프라우드한테 갈 수 있는 상황에 사인 e스포츠입니다.
그 프론트헤드 가도 잡는다는 확정도 없고
맞아요.
아,
예.
그거 잡아도 거점 가져오기는 이미 육십삼, 사인데.
심지어
맞습니다. 그러니까 프라우드조차도 저항을 할 거기 때문에
우리가 공수가 한타 이길까?
음.
머리가 복잡해집니다. 사인 e스포츠.
자, 여길 사인 e스포츠 비트까지.
동시에 눌렀어요. 역의 비트. 근데 이거 역의 비트로 잡아낼 만한 인원이
예. 잡아. 어, 예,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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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근데 잘 물긴 했는데
어? 어, 근데 아니 그리고 스크린 비트 찍었어요.
심지어 랩 갖고 이거 스큐도 살아서 비트 찍으면 끝났는데요.
아니 비트를 찍었습니다. 아니 이게 그러니까 아니 힐러들이 둘 다 빈사였는데 정리가 안 되고 결국 찍어냈고 이렇게 라운드 스코어 이 대 일로 첫 번째 세트를 가져오는 티원입니다.
드리블이 너무 좋습니다. 예.
에 대해서 견딜 수 있어요. 오리사가 충분히 단단하기 때문에.
근데 이게 주노까지 넣어가지고 메이로 이격시켜놓고 이런 걸 보기에는 좀 애매한 구도가 나올 것 같긴 합니다. 말씀 주신 대로 제스가 심해라서 오히려 페인킬러가 뭔가를 해주는 턴이 좀 통으로 증발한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그렇죠. 지금 그리고 로킷이 메이로 사이드 컨트롤을 하려고 하는데 너무 개활지예요.
아, 어.
공간 자체가.
그게 잘 안 됐습니다.
동학이 루크미노까지 보내서 이거 힐러 쪽에 공백이 커서 이대로 그냥 티원이 제스는 잃어버렸지만 페인킬러의 압박을 주고 밀어내고 쭉 갈 수 있는 흐름입니다.
이러면 코너 잘 밀어내고 말씀 주셨던 것처럼 페인킬러까지 아웃됐습니다.
네. 이제 여기각을 완벽하게 먹었고 제스는 그냥 티피 타고 오면 되기 때문에 사실 구도는 완벽하게 굳어진 거고
예, 거기에
이러면
그거 안 되면 영원히 얻어맞습니다. 이거 정말 빨리 갈 수도 있어요.
동안 어
대양정렬 지금 그쪽에
오!
와, 루크미노
루크미노. 오!
야, 홈런 났는데요?
결국 이거 한 번이었거든요.
야, 대박 났는데요, 진짜!
예,
이야!
야, 루크미노!
야, 굉장했습니다. 와, 깜짝 놀랐었던.
예.
물론 이렇게 되더라도 뭐 순간이동기라든가 증폭 매트릭스로 자리 자체는 쉽게 밀어낼 수 있는 티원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확실히 여유가 있습니다.
네. 어.
올가미 사격 잘 들어갔고요.
루크미노 정리됐고요.
근데 이게 여기서 이런 교환이 나면 이게 교환이 너무 일방적으로 터졌거든요, 포킹전에서.
그리고 예, 예, 그렇죠.
게다가 사인 e스포츠도 올가미 사격이랑 궤도광선을 눌렀기 때문에 이거는 꽤나 좀 출혈이 큽니다.
어...
사인 e스포츠.
이게 로키과 페인킬러의 저 장판 두 개, 장판궁 두 개로 제스트와 동학은 카운터 칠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비질란테 궁이거든요.
예.
소해창 다 빼냈기 때문에 지금 동학을 노릴 수 있는 턴인데 이러면 또 쿨 타임 돌아와서 이제 눈보라를 baiting용으로도 쓰기에는 많이 애매해졌습니다.
예. 음. 자, 제스트의 광자방벽까지.
뒷라인까지 쓰기에는 거리가 좀 멀어 보였고요.
눈보라 value가 어떻게 되죠? 안 오는 것 같은데요?
음?
예, 아예 역진영을 잡아버리고 역으로 쌈 싸먹혔어요.
아, 이러면 완전히 완전히 갇혔고
사인 e스포츠.
그러니까, 그러니까 공간을 줄일 수 있을 만한 수단이 지금은 없잖아요.
이거 밀고 들어갑니다.
뭐 심해 메이도 아니고 그러니까 준호를 토대로 해서 러쉬를 하는 것도 아니고 케어만 한다 그러면은 value가 솔직히 좀 아쉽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조금 더 공격적으로 간다거나 뭔가가 나와야지. 그게 아니면 poking전에 질 수밖에 없는 구도거든요.
그렇죠. 사실 지금 제가 저도 생각하기에 바티스트를 안 할 이유가 있나?
예. 예.
음.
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고 있긴 하거든요. 사인 e스포츠 측에서.
근데 계속 주도예요. 키리코. 이렇게 두 개.
키리코라서
근데 이게 앞에서 들어오다가 지금 동학의 오리사의 코스트가 다 빠져버린 사인 e스포츠 때문에 대치하면 이런 식으로 당연히 파리긴 티원이 변수를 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 아, 순식간에 셋을 잡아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둘까지 위험하죠.
음.
아 이거는 삼 점 이대로 들어갑니다. 이거는 예, 들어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들어갈 것 같은데요. 예.
교환도 안 나고.
예.
화물 위에 증폭 매트릭스 올리고 프라우드 뒤에 시즈 모드하고 동학이 팽이 돌리면 끝날 것 같은데요.
조합이 조합이 망가졌어요.
그래서 재미 보기 위한 크로닉의 깜짝 위도우 대대창!
조합이 망가졌어요. 아, 결국 인원들 정리되면서 마지막 디바까지 들어오긴 했는데 안 될 것 같습니다.
끝났죠? 변수가?
터졌고 그대로 삼 점 그리고 이 분 오십 초라는 많은 시간을 남겨놓은 티원이었습니다.
킬러와 로킨 랩은 최대한 화물 밀다가 한압에 좀 티피 타이밍 때 변수를 볼 수 있는 쪽으로 가야 될 것 같기는 합니다.
네. 야, 프라우드
야!
오!
잡아냈네요.
야, 저 거리에서 정조준 두 발?
어. 예.
이거 스타트가 좋죠, 프라우드?
아니 저는 예.
이게 오히려 페인킬러가 빨려 들어가는 구도가 되어버린 것 같은데요. 체력이 요동칩니다.
어, 혼자 나와야 돼요. 나와야 돼요. 나와야 돼요. 살, 어, 아, 못 나왔어요.
근데 오버턴을 썼어요.
아,
그러니까 빨려 들어간 것도 빨려 들어간 건데 모든 스킬이 다 타버리는 턴에 동학이 푸시를 해버려서 이거는 네, 뭐 사소한 교환 이후에 엔딩이 되는 그림이
네. 네.
그렇죠.
됐습니다.
그리고 오리사가 사이드를 같이 도와주겠다.
푸시 아니면은 저 티피 라인 쪽을 밀어내긴 해야 됩니다.
어, 그래서 태양작렬.
어, 가요, 가요, 가요. 어, 그런데 예. 프라우드, 준호 마무리됐고요.
근데 태양작렬이 그렇게 엄청 많이 들어간 것 같지가 않고.
네.
네, 그리고 교환을 계속 티원이 웃고 있어요.
이런, 그쵸.
그렇죠.
이런 교환이면 티원은 늘 환영입니다.
그렇죠. 일단 광자방벽에
자, 맞광자. 너도 방벽, 나도 방벽.
거기에 그래도 유일하게 준호가 지금 엄청나게 유용한 유일한 한 턴.
예.
지금 이 순간.
근데 이게 방금 전에 태양작렬로 커버를 해버려서 턴 교환을 해버린 거라.
네.
어, 그래도 대제창 올가미 사격 콤보가 잘 들어갔어요.
이성. 자, 이번에 가야 됩니다. 이번에 가야 돼요. 사인 e스포츠 가야 되는데 동학.
어, 근데 비질란테 라인을 못 뚫는데요?
어,
예.
비질란테 케어를 못 뚫어요!
그렇죠. 지금 뒷라인까지 도달할 수 있을 만한 스킬이나 자원이 아예 없어요.
이러면은 티원이 이기죠.
사인 e스포츠가.
아, 예. 이번 턴까지 내주게 되면 일 분 아래쪽으로 떨어집니다. 사인 e스포츠.
아, 이게 지금 사인 e스포츠의 공격 사 분 동안에 가장 강력하게 싸울 수 있었던 그 한 턴이었는데 근데 어쨌거나 잘 흘려내긴 했어요.
네. 그리고 프라우드. 예.
희망은 여우길이에요. 희망은 여우길.
아, 결국 결국 어 그래 동학 잡아냈습니다.
아, 투찬 들어갔어요. 어?
동학 잡아냈어요. 사인 e스포츠 갈 수 있나요?
근데 여기서 올가미 사, 올가미 사격
기회 이용할 수 있나요? 꽝? 오.
데미지를 많이 빼긴
네, 아 이거
예.
했는데
이게 너, 어쨌든 한타는 이겼고요.
음.
자, 동학이 빠른 걸로 오긴 할 겁니다.
네.
네, 교환 어?
자, 오버타임 시간 어 랩. 그래 교환됐어요. 이러면은 이러면 사인 e스포츠도
네, 루크미로 잡히면 안 돼요, 이거.
그쵸.
예예예예 예, 예.
이 루크미로 잡히면 안 돼요, 루크미로, 루크미로!
아!
루크미노는 끝까지 살아있어야 돼요!
루크미로!
이약 물고 먼저 이약 물고 먼저 키포 자, 동학 파티로 왔습니다.
잡히면 안 돼요! 키리코 잡히면 끝나요, 이거! 아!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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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발발발발발발발발!
아! 자, 둠피 동학 동학 동학.
아! 오오오! 오, 소이창, 소이창, 오!
자, 여러분 일 점을 가져갔습니다. 결국 사인 e스포츠. 야.
야.
급하게 마지막 터치를 하러 왔던 동학의 둠피스가 약간 붙을 수 있긴 하거든요.
둠피가 예.
음, 그죠? 아.
그러면 빨리 그 갈게요.
아.
아니면 어떻게 뺄 거 빼고. 예.
네. 차라리 좋은 죽음이라고 동학을 생각하고 있을 것 같아요.
예.
어, 방금 우주전쟁 제대로 열렸죠?
음.
방자방벽에 그 궤도광선까지 썼던 턴이라서 이게 뭐 견딜래야 견딜 수가 없었고요.
네.
태양작렬 스큐드?
가요?
어!
어우.
어! 못 쏘고 갔어요!
그러니까요.
아, 쏘긴 쐈는데 잘 안 들어갔어요.
예. 큰 의미가 없었죠.
예.
교환을 내도 이거는 어? 어, 잠깐만요?
제스트 잡아냈고,
비질란테 태양쪽으로.
어?
예, 제스트가 또 잡아냈고, 이러면 페인킬러는 어, 좀 외롭고,
어?
일단 페인킬러의 화면에서부터 혼란스러움이 느껴지죠?
예예예, 예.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나 어떻게 나 어떻게 나 어떻게
잠깐만요, 큰일 났는데? <laughs> 네.
앞이야 뒤야? 어디에요? 여기에요? 어디에요?
돌아갔어요. 돌아갔는데 여기는 둠피이고, 예,
여기에요? 어디에요?
아, 이게 탱커의 화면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이 게임이 편안한지 불편한지 볼 수 있는데
네,
그쵸.
페인킬러의 앞뒤 에임을 돌리는 거에서 상황이 큰일 났다라는 걸 느낄 수 있었고요.
초점을 잃었어요 페인킬러가.
네, 갈 길을 잃은 그 초점 없는 눈동자가 보였어요.
자, 그래도 어 증폭 매트릭스 이 층 비질란테 로켓 잡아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난전에 말리네요 지금 사인 e스포츠.
남은 시간 삼십 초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증폭 매트릭스가 있었을 때 뻔하게 쓰는 게 아니라 순간적으로 그냥 앞으로 확 치고 나가서 각을 넓게 써버리는 각 자체를 아까부터 비질란테 선수가 정말 잘 보고 있어요.
네. 어? 오. 예.
물론 이번에 한 번만 붙기만 하면 괜찮긴 한데 루크미노 여길이 있어서.
아, 근데 한 명 잡자, 한 명 잡자, 이거 잡자!
아, 아, 아,
아,
아!
터치로.
암살 성공, 긴급 탈출!
그리고
강한 자만 살아남는다.
근데
먼저 가! 금방 뒤, 금방 뒤따라갈게!
왜냐면 이거 밟아야 되니까. 아, 언제 와? 어, 로켓?
어?
어!
어? 어?
루키미노까지? 그런데 더블, 예.
근데 이게 탱이 없어서 이게 밟다가 가요.
예.
예.
아, 동학이 동학의 쇼타임입니다.
밟다 갑니다 이거.
음, 힘이 없어요.
음, 끝났죠?
시간 줄어듭니다. 시간 줄어듭니다. 결국 이렇게 티원이 이 대 영을 만듭니다. 네.
어쨌거나 결국 피지컬 대전을 하자, 샷싸움을 하자라는 선택을 한 사인 e스포츠입니다.
로킷이 밑밥을 깔기 전에 제스트와 함께 만들어내는 무언가가 더 많으면 티원이 쉽게 갈 겁니다.
음?
음. 아예 그냥 안으로 들어가가지고 에, 어
어,
어!
벌써?
잘 잡아냈습니다.
이 그냥 샷 한 방에 터져가지고.
프라우드? 예.
근데 이거 프라우드를 뽑으려고 가는데 너무 많은 자원을 태웠기 때문에
근데 프라우드도 정리가 되긴 했는데 탱커가 예.
네.
페인킬러가 진짜 다 털었어요.
그래서 남은 티원의 본대가 어? 스킬 아무것도 없네? 그래서 거점을 밟아내면서 어그로를 한번 풀어주는 선택을 했었는데 그럼 그 사이에 사인 e스포츠의 본대가 터지면 안 되는 거거든요.
예.
근데 터졌죠.
아, 페인킬러까지 들어왔습니다.
아, 예. 본대가 터졌네요, 진짜.
이러면 속절없이 게이지가 계속 올라가고요.
야.
티원 로켓도 결국 이렇게 트레가 잘했어요.
근데
어, 근데 역행이 생각보다 좀 빠른 타이밍에 빠졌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사인 e스포츠는 어 그냥 궁 누르고 이길 생각인 것 같은데요.
네. 어, 그래요? 근데 글쎄요. 일단은 교환됐습니다. 그리고 어 이러면은
어 근데 페인킬러도 스킬 빠졌고 랩도 체력 관리 안 되고 크로닉도 딜각이 안 좋기 때문에
음.
이것도 이것도 못 와요. 못 와요. 일단 밟는 게 우선인데.
일단 뭐 여우길 깬 걸로 만족을 해볼까요?
그쵸.
어, 예.
네.
근데 이게 사인 e스포츠도 여우기를 눌러서
그러니까요.
음, 음,
빌드업의 시간이 걸린다는 그 단점을 티원이 잘 파고들고 있어요.
음. 음?
이런 식으로.
야, 방울 반응 비질란테? 너무 좋았죠?
음?
이거는 페인킬러가 순간적으로 상대 깊게 들어오니까 빠는 형태로 궁을 쓴 건데 대처를 너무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두 번째 이 득점의 포인트도 먼저 가져올 수 있는 티원. 일단 주도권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우.
진짜 저는 트레 아닌 것 같긴 해요.
예.
예, 좀 많이 그냥 로킷의 트레이서를 배제하고 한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붕 뜨는 거예요.
트레가 있어요.
그러니까 문과 지금 전국 일 등이 공대 시험 보는 느낌이에요.
어, 그러니
그렇죠. 예.
상황이 좀 다른데.
아 결국에는 트레가 본대랑 같이 싸움을 안전구도로 하고 있는데
아,
네.
덩어리 싸움에서 제스트가 조금 더 value 있는 플레이들을 많이 보여준다면 안 되거든요.
음.
오, 그래도 이번 난전에서는 로킷 페인킬러가 좋은 킬 만들어내면서 한번 거점 가져올 수 있게 되겠죠.
트레가 자, 동학이 최대한 좀 비벼보고는 있는데 어렵습니다.
이러면
동학 마무리 스피드까지.
음, 잘 만들어냈습니다.
예.
붙으면 여우길 쪼개질 거거든요.
어, 여우길 썼어요?
동학 baiting 들어갑니다.
만여우길. 예.
뒷라인 들어가요. 동학, 동학 들어가요.
예, 예, 예.
너무 들어요.
동학.
너무 깊게 들어갔어요.
동학, 와!
동아 이거 방울 없거든요.
동학, 동학, 쪽!
아!
아, 이제 장 대박 나고 페리킬러까지 잡아냅니다. 그리고
동학,
아,
이것도 마무리.
동학 지금 노래 부르면서 들어갔겠는데요?
아, 야, 동학 진짜 잘하네요.
이게
뭐 거의 흡사 나는 궁이 있지롱 하면서 그냥 들어가서 그냥 뒷라인은 쪼개버렸어요.
예.
어 이거 그래 너네 거점 밟아라 너네 본대 노릴게 했는데 사인 e스포츠의 본대가 역으로 잘 흘려냈습니다. 이러면 역진영이 잡혔죠.
자, 그렇습니다. 오히려 비질란트가 좀 위험해졌어요. 티원.
이 사인이 솔직히 괜찮은데요 이거?
예, 예, 예. 스톱.
오!
어우, 사인 스포츠.
괜찮아요 이거.
예.
어 이건 잡았는데요.
좋은데요.
어 근데 티원이 한 턴 더 볼 수 있나요? 그거 아니면 어?
어, 네네네.
자 터치 봐야 돼요 이거. 이거 스큐드랑 비트 찍고 그러니까 할 거면 비트를 찍어야 되는데 아니면 그냥 거점 줘야 됩니다.
근데 이거 어 소리방벽 오버클럭으로 한번 해보자.
어, 간다는
와,
아 됐어요.
마인드인데요.
와 이걸 해요?
티원, 티원 try합니다. 시도합니다. 자, 프라우드 정리.
근데 이제는 제,
잡히긴 했는데
예.
제스트랑 동학이 오긴 할 거라서 랩이 돌아오기 전에 이 한타 정리하면 돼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와 근데 이걸 하나요?
이기는지는 봐야 되는데
자, 싸움 계속 길어집니다.
이거 구도 자체가 좀 많이 밀려서 랩 오기 전에 이거 구도가 망가질 것 같은데요, 사인 e스포츠.
예, 예, 페이키로 정리를 했어요. 탱커 없습니다. 이러면 이러면 어려워져요.
아,
와, 근데 이걸 하네요?
어려워져요. 와, 티원의 결단 이 대 영입니다.
근데 저 소신 발언하면 이걸 할 수 있는 오더와 거기에 어울려서 내지르는 판단을 할 수 있다는 거는 티원이 진짜 많이 성장했다라는 걸 뜻합니다.
예, 예,
저건 high risk high return인데 그 하이 리스크를 감당할 만한 mentality가 지금 완성은 된 거거든요.
Winning mentality. 예, 네, 티원 이거 해냈습니다.
네.
자, 이번에 사인 e스포츠가 먼저 성공. 자, 여길
뭐 이렇게 되면은 티원은 여우길에 그냥 지각 충격까지만 교환하고 이후에 소리방벽까지 그냥 흘려내자까지도 좀 연결이 되겠는데요.
어, 네. 일단 제스트 정리.
네, 이거는 원체 궁이 많았던 사인 e스포츠라서 앞에서 비트랑 오버클럭을 쓰고 이 점을 먹었잖아요.
예,
그래서 이거는 줄 수밖에 없는 한타였고 궁 많이 뺐다로 만족할 만한 티원이고요.
그러면은 최대한 로켓이 자원 빼내주면서 흔들어줘야 되는 역할을 맡아줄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
예.
오, 페인킬러!
프라우드 잘 잡았어요.
이름 좀 애매하죠?
예.
그렇죠.
이게 이번에는 아까처럼 투자하기 조금 애매합니다.
이러면 한 번 더 티원이 좀 쉬워야 되는 턴이 됐습니다.
음.
오십 퍼센트까지 무난하게 가져간 사인 e스포츠.
그러니까 사인 e스포츠는 지금 매치 포인트에 매치 포인트까지 몰렸다 보니 레프트가 못 받긴 했거든요.
그치?
이거 페인킬러가 중간에 대지창으로 허리 갈라주는 사이에 빠르게 못 뽑아내면 이거 사인 e스포츠가 오히려 웃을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런데 그런데 상황 묘해집니다. 비질란트 정리됐고요.
근데 동학이 너무 건강하긴 해요.
예.
예, 프라우드가 궁까지 올렸고
그래서 구십구의 상황에서 일단 본인들의 것으로 가져올 수 있네요, 티원이.
예, 제스트가 뒷라인도 잡았기 때문에 이거는 페인킬러를 말려 죽이면 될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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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 뒷라인이 지금 다 남아있는 티원이라서 충분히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아. 아, 너 동학 진짜 와!
투창! 와!
아!
동학?
동학! 아니 동학!
어, 방금 전에 투창은 뭡니까?
아, 딜탱 뭐 다 해요?
여기서 한 번 더? 나, 아, 아, 어, 근데 이거, 어.
아, 예. 아, 로켓 어째 찾고 가서. 자, 그런데
이게 생각보다 좀 정리가 안 되고
이거
밟을 수가 있었습니다.
지저분한 교전이 돼버리는 바람에
예, 예.
터치는 무조건 해야 되고요.
예.
왜냐면 저게 턴을 이은 이유가 여기서 비트랑 여우길 빼는 게 설계인데 못 빼면 손해예요.
음. 자, 동학 다시 둔피예요.
그러니까 둔피까지 오는 것도 궁을 무조건 빼야 돼요.
예.
여기서
음.
눌러라 눌러라 눌러라.
비트랑 여우길을 빼야 돼요.
너네 안 누르면 이거 묘해진다.
네, 무조건 빼야 돼요. 여우길도 빼야 돼요.
자, 그래서 비트는 일단 뺐고 여기는요.
루, 루크미노 여우길도 빼야 돼요.
예. 아, 근데 안 써요? 여기는 안 써요?
근데 킬, 킬 안 나오면 루크미노 안 누를
그쵸.
예.
겁니다.
사인 e스포츠는 여기서 만약에 여우길까지 누른다면 미래가 약간 많이 어두워지기 때문에 그쵸.
자, 그래서 이악 물고 버팁니다. 이악 물고 버텨요.
일단 여기는 뭐 포인트가 넘어가기도 했고 티원이 한타보다 더 풀어나가기는 애매하긴 해서요.
어우. 네. 음.
루크미노가 너무 잘 참았고 이게 설계가 완벽하게 되려고 했으면 아까 그 한타를 깔끔하게 이기고 저 뒷라인 공 두 개 다 뺐어야 됐거든요. 근데 하나밖에 못 뺐어요.
네.
이거는 조금 싸합니다.
비트 먼저 찍고 일단 들어가는 티원입니다.
어, 제스트?
예.
좋았는데요?
잘 잡아냈죠?
루크미노도 지금 스킬 많이 빠진 것 같고 이거 티원이 난전 잘하고 있습니다.
여기를 썼어요. 예, 루크미노 잡아냈고. 그리고 이거 동학.
아 근데 이거는 약간 견뎌내는 용도로밖에 사용이 안 될 것 같고요. 이 대제창은.
네.
자, 페인킬러까지 정리하면서 이번 네 번째의 거점 포인트 먼저 가져오는 티원이었습니다.
야, 이게 오버클럭에 대지의 창 여우길이 있었는데 티원?
네.
그렇죠. 그래서 오버클럭 먼저 들어가죠. 스킬 빼라, 스킬 빼라.
안 빼면 너네 손해다.
비트 안 눌러?
이중 추진기!
어!
비트 안 눌러. 그럼 죽어!
야, 프라우드 너무 좋았고요.
갔어요. 그래서 예.
거의 굳히기 단계 들어갑니다. 이러면요.
자, 찍어내면서 랩까지 다시 정리합니다.
이제 이러면 일 장은 여우길 써서 랩에 비트가 있다면 비트를 빼라.
예. 음.
그리고 우리가 거점이 그 비트에 의해서 넘어가더라도 skewed 비트 오면 그 다음에 retake에서 끝난다.
음.
가 일 장이고 이 장은 비트가 오든 말든 이번 턴에 랩 잡으면 끝난다.
예. 예.
둘 중에 하나만 되면 티원의 승리입니다.
근데 티원이라면 그냥 여기 속을 랩 쪽으로 달릴 것 같은데요.
어쨌든 네.
랩!
그런가요?
아!
아!
이 장의 게임 끝!
결국에는 랩을 정리하면서 탱커 사라졌고요.
동학이는 참지 않아.
버틸 수 있는 인원이 없어 보입니다. 결국 이렇게 티원이 삼 대 영 승리를 가져갑니다.
멈추지 않아! 야, 너무 너무 깔끔하게 끝냈고요.
플레이오프로 진출하는 티원입니다.
뉴정크시티 같은 경우는 뭐 중간에 본인들이 과감하게 투자하는 high risk high return 플레이까지 보여주면서 진짜 뭐 이 시간까지 기다려주셨던 팬분들의 기대에 그대로 보답하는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네. 예.
티원.